네, 안녕하세요. 메론민트입니다. 오늘은 CNA하고 그 뭐였지? 다이소 후기를 할 건데요. 제가 또 착장이 달라졌어요. 저 정말 많이 달라지죠? 이번에 이런 걸로 했어요. 정말 많죠? 되게 이렇게 길고요. 이렇게 면적도 좀 넓고, 이게 원래 이렇게 밑에다가 제가 다 해놓거든요. 타코야키. 또 막, 아니, 봉지를 놔요. 여기다 밑에다가는. 근데 또 어차피 깔 거예요. 먼저 아무튼 소개해볼게요. 되게 많이, 되게 많이 샀어요. 제가 애플민트님이랑 원래 놀았거든요. 되게 많은데 먼저 하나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요, CNA에서 산 거예요. CNA. 되게, 되게 커요. 되게, 되게, 되게 예쁘죠? 이거 1,000원이고요. 이거 애플민트님이 사주셨어요. 제가 돈을 안 들고 나와서. 1,000원? 되게 싸요. 되게 의외로. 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젠 다이소후기. 이거는요, 원래 봉지가 들어있었는데 이거 두 개에 1,000원인데요. 근데 애플민트님이랑 나눠 가졌어요. 이거는요, 밑에다가 깔 건데요. 밑에도 안 깔 수도 있는데. 안 깔 수도 있고 깔 수도 있어요. 그리고요. 이거 다이소는요, 저희 아빠가 다 사주셨어요. 애플민트님 것도 애플민트님한테 5,000원치를 사드렸습니다. 애플민트님도 저한테 많이 사주셔서 3,000원 정도? 이거는 1,000원 인덱스 접착 메모지고요. 양 그림, 라마인가? 이거 라마? 라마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. 되게 귀여워요. 이건 80매고요. 되게 귀여워요. 이런 거 섞을 때 사용해도 되고 준비물 소개할 때도 사용해도 돼요. 그 다음에 다용도 케이스인데요. 1,500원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. 한번 뜯어볼게요. 그래서 1,500원인가 봐요. 근데 그렇게 막 비싸지도 않고 꽤 저렴한 편이에요. 되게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. 뜯어볼게요.
이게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속에 통이 있어요. 속에. 이거가, 아니 근데 제 동생 목소리 막 뭐라고 하는 거 들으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거 이렇게 돼 있는 거. 이거 미니컴플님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. 되게 좋아 보여서. 이렇게. 아, 마지막 게 좀 뻑뻑하네요. 예, 애플민트님이 좋다고 해서 한번 사봤어요. 통은요 괜찮은데요. 좀 뻑뻑한 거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파랑색, 노란색, 핑크 이런 거 좀 큰 거 두 개, 초록, 주황. 큰 거는요 되게 좀 넓은데 높이가 조금 낮아요. 근데 높이는 뭐 그렇게 상관은 없지만 이렇게 넓고요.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있고 그 다음에 투명 지퍼백 1,000원짜리인데요. 정말 작습니다. 이거 무늬는 없어요. 심플하고 그냥 무늬가 너무 많아도 좀 너무 화려해 보이니까 되게 심플해서 좋은 것 같아요. 아, 테이프가 붙여져 있네요. 되게 꼼꼼하네. 필요 없는 꼼꼼함. 훔쳐가는 사람이 있나봐요, 되게. 이거는 꽤 잘 열리네요. 이렇게 먼저 이런 게 있는데 이거 종이는 뺄게요. 종이는 쓰레기통에 직행을 하겠습니다. 아이고야. 제가 물고기를 키워요. 돼 있는데 이렇게 딱 하면 되거든요. 이거는요 정말 작아요. 내리초가 되게 작잖아요. 아니, 내리초보단 작겠죠. 크기가 얼마나 작냐면 크기를 비유할게 어떤 걸로 해야 되지? 아무튼 제 손으로 해볼게요. 내리초가 제 손보다 되게 좀 작거든요. 되게 작아요. 제 손에 한 배, 두 배, 셋, 아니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배 정도. 되게 작아요. 이거 100매 정도 해요, 이게. DIY 만들 때 사용할 거고요.
시럽 같은 거 할 때도 되게 많이 사용될 것 같은데. 그다음에 제일 큰 거죠. 정말 제일 커요. 매트. 매트인데 이거 애플민트님이 가지고 계신 거거든요. 이런 매트예요. 이거 커팅 매트는 아니거든요. 보여드릴게요. 데스크 매트인데요. 근데 커팅 매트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써져 있는데 그냥 매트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마우스패드 겸용 데스크 매트. 글씨가 안 보여. 이렇게 써져 있어요. 한번 이것도 풀어볼게요. 이거 어차피 밑에 깔 거니까. 이거 3,000원이고요. 되게 신기하게 생겼달까? 잠시만요. 3,000원인데 다이소라 그렇게 비싸진 않았어요. 다른 데서 막 5,000원 그렇게 할 텐데. 좀 처음이니까 좀 막 고무 냄새는 아닌데 뭔 냄새라 해야 되지? <gasps> 죄송합니다. 저 호재가 좀 있어서. 잠시만요. 깔아볼게요. 이렇게 좋을 것 같아요. 되게 되게 좋겠죠? 좋겠죠. 좋을 거예요. 좋아요. 되는데. 네. 한번. 오. 꽤 괜찮은데요? 어머나. 꽤 괜찮은 듯? 이게 되게 막 그렇게 예쁘지 않은데 괜찮은 수준? 그냥 나쁘지도 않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의외로. 이렇게 쓸모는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되게 괜찮네요. 네, 이상으로 그럼 다이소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요. 영수증 보여드릴게요. 영수증. 저희 아빠 것도 사서 19,520원이 나왔습니다. 네, 그러면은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 빠이.